네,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티븐입니다. 어느덧 십일월 달 첫째 주 경마주간을 맞이하는 시점입니다. 아, 정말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기에는 아직 군번이 안 되는 나이일 수도 있지만 정말 세월이 빠릅니다. 음, 우리 가족 여러분들도 스티븐과 함께 해주시고, 어, 정말 좀 오랜 시간, 음, 응원해 주시는데요. 더욱더 분발하는, 어, 십일월 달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지없이 새벽 조교장을 출발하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어, 제가 유튜브 방송, 어, 유튜브 채널을 오픈을 했습니다. 어, 고배당 승부사 스티븐 이렇게 치시면 이 유튜브에서, 어, 조교 방송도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체크를 해주시고요. 아, 잠시 후에 현장, 음, 새벽 조교장에 도착해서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가족 여러분, 예, 경마장 새벽 조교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새벽에는 많이 춥죠. 이제 곧 있으면은 이제 십이월 달이 다가오고 하면 더욱더 추워질 것 같아요. 아, 십일월 첫째 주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대통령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정말, 에, 능력대로 봐야 되는지 아니면 좀 변수가 있을지 벌써부터 귀추가 주목이 되는데요. 어, 그런 부분들을 빈틈없이, 예, 금주도 좀 준비를 하겠습니다. 어, 새벽 조교장에는 아직까지, 음, 말이 코털도 아직 안 보이고 있죠. 음, 잠시 후에 말들이 나올 예정인데요. 어, 새벽 조교 우승 마필들, 어, 정확하게 가려내면서 잠시 후에 보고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아, 이제 새벽 조교가 <clears throat> 끝나는, 어, 시점에 돌아섰습니다. 십일월 첫째 주 경마주간인데 <clears throat> 음, 아무래도 이 대상 경주도 있고 하다 보니까 지난주보다는 한 삼십 도 정도, 어, 삼, 사십 도 정도 좀 덜 나온 것 같아요. 어, 체크를 해보니까. 아, 그래도 뭐 게이트는 꽉꽉 채워서, 어, 금주도 이제 십일월 첫째 주도 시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전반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인기 마필들의 선전도 상당히 좀 기대가 돼요. 어, 최근에 뭐 잡배당이라고 하죠. 뭐 여섯 배, 네 배, 다섯 배 뭐 이런 게 계속 나와주면서 뭐 개인적으로는 너무나도 한탄스럽습니다. <clears throat> 음, 이 배당을 잡아낼 수가 있었던 경주들에서 아, 조금 좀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만, 아, 그래도 우리가 먹을 때는 또 제대로 먹어요. 하위군에서 제가 아, 변화가 왔다 하면은 뭐 여지없이 꽂아주고 있기 때문에, 어, 지난주에도, 어, 좋은 결과를 가져왔죠.
자, 좋습니다. 음, 십일월 첫째 주 경마 주간에 우리가 좀 주목해볼 마필들, 그리고 이 금주에는 이 대통령배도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좀 관심이 있으실 겁니다. 음, 대통령배에서 스티븐이 좀 노려야 될 마필들을, 서울 마필들은, 음, 언급을 좀 드릴게요. 왜냐하면 예, 부산에서 이제 올라온 마필들은 이제 수요일 날 올라옵니다. 아, 내일 올라오기 때문에, 내일 모레 올라오기 때문에 에, 부산 마필들도 한번 관찰을 해봐, 해봐야겠습니다만, 서울에서 지금 컨디션이 좋은 마필은 어느 정도 윤곽이 좀 드러나 있다. 자, 먼저, 어, 하위군 먼저 가야죠. 음, 십 조 국내산 육 등급의 우승각입니다. 에, 데뷔전을 치르는 신의 마필인데 문세영 기수가 아마 기승을 할 것 같아요. 어, 주행검사 때 보면은 빠른 순발력을 보이면서 선두권에 가담하는 과정, 그리고 결선까지 좀 여유 있는 걸음을 보여줬습니다. 일 분 공삼 초 구대로 결선 통과하면서 나름, 어, 탄탄한 기록도 보유하고 있는 마필이죠. 아, 다만 이 찜찜한 게 사백삼십 킬로그램대 좀 체구가 작아요. 어, 그거 하나 좀 찜찜한데, 어, 마필의 기본 자질은, 어, 빠르게 실전에 좀 적응해 줄 수가 있는, 예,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 이 다리 쪽은 아직 베스트로 보이지는 않는데 이 가슴 위쪽으로는 상당히 좀 발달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목수임이라든지 이런 거는 상당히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어, 데뷔 전에 이제 선행 승부가 되는, 예, 그런 마필로 평가를 하시면 됩니다. 음, 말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십팔 조로 갈게요. 십팔 조의 원더풀 니키아, 원더풀 니키아. 국내산 육 등급이죠. 음, 칠월 데뷔 이후에 바로 휴양을 갑니다. 어, 휴양 간 이유는 이제 다리 쪽도 안 좋고 호흡기도 상당히 좀 불안하고, 어, 뭐랄까요, 뭐 망아지 티를 벗지 못했다라고 평가하는 게 맞겠죠. 흔히 말해서 선두권에 잘 붙어줬는데 직선에서 걸음이 안 나옵니다. 아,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찌됐든 간에 칠월 이후에 공백을 가졌는데, 아, 이번에 뭐 훈련을 강하게 시켜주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컨디션 자체는 상당히, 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물론 이제 편성을 봐야겠습니다만 현재로서는 스티븐이 좀 째고 있는 마필이다. 공백 이후에 빠른 실전 적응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십팔 조 국내산 육 등급 원더풀 니키아. 어, 요거는 이제 서비스, 어, 이거는 그냥 와 있습니다, 여러분. 삼십삼 조에 얘는 국내산 오 등급이에요. 국내산 오 등급의 이스트제트입니다. 이스트제트. 그러니까 에, 데뷔전 이세마 우대경주 우승상금 삼천사백만 원짜리에서 우승을 하고 이번에 승급전을 맞이하는 마필인데, 에, 데뷔전의 걸음을 보면은 그냥 선행 가서 버텨버리죠. 근데 이 후차권과 이 삼마신차, 에, 나름 정말 이 싹수 있는, 어, 정말 뭐랄까요, 강단 있는 걸음을 보여줬다고 저는 평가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직전보다 이번이 더 말이 미쳐 있어요. 어, 말이 완전히 그냥 막 뒤집어져 있습니다. 뭐 산삼을 처먹였는지 말이 그냥 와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승급전이지만 어떠한 편성을 만나도 애는 선행 그냥 가면 옵니다, 여러분. 어? 어, 요거는 그냥 뭐 저배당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니면 뭐 경마를 뭐 고배당을 그렇게 뭐 노리시는 않, 않는 분들은 그냥 요거 나오면 요거에다 그냥 붙여 먹으면 돼요. 어, 어떤 걸 붙여 먹을 거는 여러분들의 <laughs> 선택이지만, 음, 스티븐에게도 기회를 준다라면 뭐 현장 예상을 통해서 뭐 정확히 잡아내겠습니다만, 삼십삼 조 국내산 오 등급 이스트제트에는 승급전인데 또 온다. 어, 또 오면은 또 먹으면 된다. 음. 음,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대통령배가 준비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대통령배에서는요, 음, 심장의 고동이란 마필을 여러분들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어요. 서울 마필 중에선 이 조교가 가장 좋아요. 음, 심장의 고동. 부산 마필들이 이제 올라와 봐야지 알겠습니다만, 어, 심장의 고동이 이번에, 에, 부산 마필들이 좀 덜덜하게, 어, 덜덜하게 이제 모습을 포지션을 취한다라면 요거를 놓고 한번, 어, 배팅을 해봐도 충분히 승산이 있을 것 같다. 음, 현재로서는 음, 심장의 고동 대통령배에서는 우선 후보로 여러분께 좀 지정을 해드리고 싶고요. 어, 이십 조 마필의 이 등급이에요. 음, 짱콩입니다. 짱콩. 음, 지난주 직전 경주는 이 훈련 과정이 상당히 좀 길었어요. 어, 그 기름만큼 많이 컨디션이 안 좋았다는 거죠. 근데 이번에는 컨디션이 확실하게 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어, 금주는 짱콩이 여러분들에게 실수를, 어, 안 할 겁니다. 어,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좋은, 어, 성과를 가져올 수 있, 있다라고 좀 평가를 하고 있어요. 이십 조 이 등급 짱콩, 직전에는 말이 개떡이었는데 이번에는 말이 미쳐 있다라는 거, 요거 하나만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네요. 어, 나머지 마필들은 뭐 수요일, 목요일 이 조교를 통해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은, 어, 스티븐의 예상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더욱더 적극적으로 오픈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새벽 조교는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